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 조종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제주도 고급주택 문의 많이들 주시는데요. 그중에서 육지 출장이 좀 많아서 공항 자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연동, 노형동 시내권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시내권 가까운 위치에 좀 주택 문의 많이 주셨는데, 최근에 이 신축 분양 현장들도 잘 없고 또 이런 고급주택들 매물로 잘 나오지 않아서 좀 물건 찾아드리기가 사실은 좀 어려웠습니다. 근데 오늘 딱 제주시 해안동에서요, 공항 십오 분 거리에 이렇게 잘 지어진 고급주택이 나와서 오늘 부지런히 현장 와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벙커형 주차장과 좀 넓은 수영장 그리고 실내 엘리베이터까지 갖추고 있는 주택이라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지고 오늘 영상 보실 것 같은데요. 자, 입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이 위치한 이 제주시 해안동은요, 공항까지 딱 십오 분 거리이고요. 제주도 중심가 이마트 노형 오거리도 십 분이면 이동하실 수 있는 생활권의 중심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 앞으로는 이렇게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삼 미터 도로의 국유지 폭이 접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이 감귤밭과 저쪽으로 바다 조망이 나오는 방향인데, 한적하면서도 이 시내권이 가까운 장점 때문에 이 주변을 보시면 스무 필지 정도의 이런 고급주택 단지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건축이 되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주택도 이번에 신축이 되었습니다. 전체 대지 백칠십사 평 개별 등기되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서 있는 곳부터 해서 진입로를 사용하는 국자 모양의 토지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대지의 경계는 이 하얀 선과 반대편에 있는 돌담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런 국자 모양 토지 보실 때 이 진입로 때문에 이제 토지를 좀 더 못 사용한다, 면적이 좀 작아진다라고 이게 단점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 요즘도 고급주택이면 도로랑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안쪽에 프라이빗한 위치로 주택이 자리를 하기 때문에 국자 모양의 토지가 가지는 장점도 충분히 있습니다. 자, 주택 보시기 전에요, 앞에 있는 이 네모난 토지도 향후에 건축이 되겠지만 지금 여기 건축주분이 건축 허가를 받아놓은 토지라서 매매된 이후에 건축되는 집은 조망을 가리지 않도록 설계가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 앞쪽으로 이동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주택 딱 보시기에도 웅장하죠. 전체 연면적 백 평을 사용하는 대형 주택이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건축물 대장상은 지하 일 층이지만 보신 분들 편의를 위해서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편의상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층 주차장 면적 스물네 평을 제외하고도 실제 사용하는 공간이 칠십오 평이 되기 때문에 기본 침실 네 개에 일 층에 게스트룸까지 하면 총 다섯 개의 침실을 사용하는 집이고, 그래서 주택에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이 사용하셔도 좋지만 워낙 다인원이 사용할 수 있는 집이기 때문에 법인에서 연수원이나 별장 용도로 매입 고려해 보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주택은 자, 주차장을 기준으로 일 층에 외부 현관문이 있고요.
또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 테라스로 올라갈 수 있는데 테라스 쪽에서도 이 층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현관문이 또 하나 위치를 해 있습니다. 현관문을 두 개로 나눠 놓은 부분이 아무래도 일 층에 게스트분들이 묵고 계시면 서로 또 동선 겹치지 않게 일 층 거치지 않고 이 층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뭐 세심한 설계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차장 면적은 이제 스물네 평인데요. 자, 구획상은 세 대로 지금 주차선이 그려져 있지만 최대 네 대까지도 주차할 수 있게 넓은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외부 출입문 이외에도 바로 보조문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바로 멀티룸으로 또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은 약 열다섯 평 이상으로 좀 넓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현재 이제 마감 공사가 다 되어 있지는 않은데 요거는 매입하시는 분 필요에 따라서 뭐 스크린 골프장이나 아니면 영화관, 아니면 개인적인 서재로 꾸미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인테리어 비용 들어가는 거 감안해서 이제 현재 저희가 광고 나갈 매입 가격에서 추가로 이제 가격 조율은 최대한 해드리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에는 이 멀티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화장실도 위치를 해 있고요. 이쪽 문을 열어보시면 바로 이제 주택 실내로도 이어지는 동선이니까 보다 편하게 외부로 나가지 않고 실내로 들어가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주택 외부 설명은 이렇게 마치고요. 내부는 박현수 공인중개사님이 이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 알밤부동산 박연숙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현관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한쪽 벽면을 신발장으로 설치해 주었습니다. 잠시 뒤에 이 층에도 동일한 사이즈의 신발장과 현관 입구가 하나 더 마련되어 있어서 전실 두 개를 이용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오늘 주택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이용할 수 있는 대형 주택이라서 이렇게 주택 내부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 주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공용 공간이에요. 이 공용 공간을 중심으로 우측으로는 앞서 보셨던 멀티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층, 삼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고, 계단 옆으로는 길게 빠져있는 계단 및 창고가 있어서 골프백 같은 거는 안에 두시면 차량으로 이렇게 싣기도 좋은 동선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좌측으로는 여섯 평 정도 되는 이제 게스트룸이 위치해 있는데요. 바닥 난방도 다 들어가니까 침대 놓고 주무실 수도 있고, 한쪽 벽면에 보조 주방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 보조 주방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멀티룸에서 스크린 골프 같이 다양한 여가 활동을 하신다고 하면 반대편에서 여기서 요리해서 손님들이 오셨을 때 같이 즐기기에도 짧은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세탁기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워시타워 설치되어 있는 자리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안내 드릴 텐데요. 오늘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자, 이 층은 스물여섯 평에 거실과 주방을 중앙에 배치하고 방 두 개, 욕실 두 개가 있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서 모던한 인테리어를 해준 게 특징인데요. 지금 거실에서 바라보는 우리 집 외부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오늘 주택은 일 층 마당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 층 생활 하시면서 넓은 외부 테라스를 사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에서 바라보는 이 확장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주 시내에서 바다를 바라보시려면 북향으로 배치되어 해서 거실에서 북향을 바라보면서 휴식하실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소파를 배치하실 때는 이렇게 코너형으로 해서 기역자로 두신다고 하면 이 자리에 앉아서는 바다를 감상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티비를 감상하며 휴식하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과 가까운 자리에 공용욕실을 배치해 주었어요. 그래서 짧은 동선으로 생활하시면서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안에는 타일 마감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꾸며주었고요. 또 오늘 집은 외부에 수영장이 있다 보니까 수영장 이용하면서도 양변기와 샤워실 이용하기 좋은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서 보시는 첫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은 작은 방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침대 두시고도 충분히 침실처럼 사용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거실과 주방이 가깝다 보면 이런 방은 작업실이나 컴퓨터용 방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택의 주방은 아일랜드 장을 중심으로 메인 요리를 하실 수 있게 짧게 움직이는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장 바로 앞에 이렇게 식탁을 두시면 되기 때문에 엘디케이 형태로 일체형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배치가 되겠고요. 지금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여기 이제 인덕션과 하단 식기세척기는 설치될 예정입니다. 뒤편에는 쓰리 도어로 되어 있는 냉장고 세 대를 두실 수 있는 넓은 공간 확보해 주었고요. 그리고 실, 거주하실 때 전자레인지나 밥솥도 둘 수 있고, 또 이쪽으로는 홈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요즘 에어프라이기도 많이 드시니까 넓은 공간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주방 옆으로 짧은 동선으로 이용하면서 다용도실 설치해 주었는데요. 워시타워 설치하시고도 남은 자리가 많이 있으니까 그곳에 팬트리 겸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방은 독특하게 이렇게 주방 옆으로 폴딩 도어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오늘 주택 내부의 창호가 전부 다 이건 창호로 되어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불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요리하실 때도 문 열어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시원하게 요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날씨 좋은 날이 많은 제주도니까 요리하셔서 외부에서 테이블 설치하셔서 식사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동선이 될 것 같습니다. 나가볼게요.
네, 오늘 주택은 일 층의 잔디마당을 이용하지 않는 장점을 살려서 이렇게 이 층의 넓은 외부 테라스 마당을 꾸며주었습니다. 아무래도 잔디가 있으면 벌레 때문에 자주 이용하지 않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넓은 마당이 있으니까 늦은 저녁에도 조명 설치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시야를 많이 보시게 될 것 같아서 낮은 담을 제주석으로 설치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다 조망과 시원한 풍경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자, 오늘 주택에는 가로로 긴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수영장 옆으로 주택이 없으니까 놀면서도 소음 걱정 없이 굉장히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이고요. 가격대가 있는 주택이라서 내부에 여과기랑 히팅펌프는 기본적으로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독특하게 일 층에 벙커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외부 계단으로도 따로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어요. 이 층에서 수영장에서 놀고 파티 하실 때는 장 보고 오실 때나 또 손님들이 놀러 오실 때 바로 이 층 외부 계단으로 오실 수 있어서 굉장히 자유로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층 안쪽에도 메인 현관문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통 많은 주택들이 외부 현관을 두 개씩 빼지는 않기 때문에 손님들이 외부 계단 이용해서 오신다고 해도 신발을 애매하게 벗어놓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오늘 주택은 고급 주택답게 벽을 갖춰서 내부에서 신발 벗고 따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주택을 한 바퀴 삥 돌아서 이 층 처음 시작했던 엘리베이터 앞으로 왔는데요. 엘리베이터의 좌측으로는 안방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다 보니까 침실 공간 굉장히 넓게 확보해 주었고요. 이 방에서도 방금 보셨던 것처럼 북향에 바다가 보이는 조망입니다. 외부 테라스랑도 연결되어 있어서 또 자유롭게 다니실 수 있는 동선으로 이동할 수 있겠는데요. 주택에서는 독특하게 이 드레스룸을 설치하지 않고 양쪽에 빌트인 붙박이장으로 옷을 이제 보관하실 수 있고 이쪽 안쪽에는 스타일러 두실 수 있는 자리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하나 두고 들어오시면 여기는 화장대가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고, 자, 여기는 옷을 걸 수 있는 옷장이 아니라 이렇게 수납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접어서 보관해야 되는 상의들 두셔도 좋고 또 장식품들 두셔도 좋은 다양한 공간으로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반대편에는 부부욕실 위치해 있는데요. 앞서 보신 공용욕실처럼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부부가 이용하기에도 굉장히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는 계단을 이용해서 삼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삼 층 면적은 열여덟 평에 이제 중앙에 거실과 주방을 배치하고 방 두 개, 욕실 하나가 위치해 있는 구성입니다. 지금 삼 층에 올라와서 바라보는 바다 조망은 정말 끊김없이 넓게 펼쳐지는데요. 아, 오늘 주택은 이 층, 삼 층에서의 조망이 너무 좋아서 삼 층에도 이렇게 외부 테라스를 적당한 사이즈로 내주었기 때문에 나가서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삼 층에는 이렇게 넓은 주방을 설치해 주었어요. 여기서도 충분히 요리 가능하고 지금 냉장고 한 대만 더 두시면 여기서 요리하시면서 즐기기 좋은 구조가 되겠는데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식탁 배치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각 층마다 보조 주방이 설치되어 있고요. 방도 최대 다섯 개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 멀티룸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주택 내부의 공간을 상당히 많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인원이 사용하셔야 되는 법인의 연수원으로도 저희가 많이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내부에서도 즐기시지만 가까운 공항과의 위치에서도 장점을 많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삼 층에는 중앙에 공용욕실 하나를 배치하고 양쪽으로 작은 방 두 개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오늘 주택은 욕실이 전부 다 동일한 사이즈에 동일한 퀄리티로 되어 있어서 어느 욕실을 사용하든지 모두 만족감 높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삼 층에 있는 작은 방인데요. 이 방 사이즈는 이제 주니어 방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서도 바다 조망이 잘 나오는 방입니다. 이 방에는 천장에 이렇게 실링팬을 두었기 때문에 에어컨 이용하면서도 굉장히 시원하게 즐길 수 있겠고요. 반대편 방에도 동일한 사이즈인데 이쪽 방은 이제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잘 들어오는 방이 되겠습니다.